또 이제 토너를 얼굴에 발라주고요. 어우, 진짜 진짜 매끌매끌해. 와, 이거는 이렇게 만지면 내가 인절미 같아. 인절미. 힘있는 인절미. 얼굴 이렇게 이렇게. 정말 윤기가 짜르르 흐르지 않습니까, 이거? 제가 이 미백을 강조하고 싶을 때, 각질이 쌓일 때, 피부가 거칠 때, 그리고 이렇게 찬바람 부는 계절에 옷 벗으면 아시죠, 여러분들? 바지 같은 거 검정색으로 입고 싹 벗을 때 하얗게 각질이 정말 부스럼처럼 떨어지는 이런 계절이 왔어요. 세수할 때도 쪼르륵 따라서 한번 문지른 다음에 맑은 물로 세수. 또 몸에도 쭉 따라서 해서 온 몸을 다 발바닥까지.